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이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떤 선교사님께 북한에 대하여 들은 이야기입니다. 북한에는 여러 형태의 교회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남북이 갈라져 지낸 지 이미 삼 세대가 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 하나님을 이전부터 믿었던 사람들 중에는 믿는 사람들끼리 대를 이어가기 위해 믿는 집안끼리 서로를 어떻게든 알아내어 서로 결혼을 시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곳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다윗이, 다윗은 사울의 눈을 피하여 왕궁에서 도망쳐 나왔을 때 블레셋으로 피했던 적이 있었던 장면을 연상시키곤 합니다. 그때는 미친 채 하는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고 간신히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의 추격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시 아기스가 다스리는 블레셋으로 피해야겠다고 판단하고 그대로 실행합니다. 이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다윗이 처한 상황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홀로 도망다니는 자가 아니라 군사 육백 명을 거느린 세력가가 되었고 블레셋 왕 아기스도 그를 함부로 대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사울의 추격을 확실히 따돌릴 수 있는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아기스는 성읍 하나를 내어달라는 다윗의 요구에 시글락 땅을 내어 주었습니다. 마치 야곱 집안이 애굽 고센 땅에 정착해 번성했던 것처럼 다윗은 시글락을 거점으로 삼아 하나님이 그를 불러 올리실 때까지 일 년 사 개월간 머물렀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처한 현실에서 최선이라고 할 수는 없었을지는 몰라도 최소한 차선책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하기 위하여 블레셋행을 선택했고 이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 중심이 바로잡혀 있다면 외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과 사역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어, 그러니까 마음의 중심을 잡는 것보다 사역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다윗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형식적으로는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가 되었지만 그의 이스라엘을 향한 사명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는 왕도에서 멀리 떨어진 시글락에 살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술, 기르스, 아말렉 족속들을 침노하였습니다. 하지만 아기스에게는 네겝, 즉 이스라엘 남부의 유다 족속과 겐 족속을 쳤다고 거짓 보고를 하고 전리품들을 아기스에게 바침으로써 충성을 다하는 양 행세했습니다. 유다 족속은 다윗이 속한 지파이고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이 속했던 민족으로 옛적부터 이스라엘과 가까운 관계, 관계였으니 아기스는 다윗이 동족을 배신하고 블레셋의 편으로 완전히 돌아섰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때 사람들을 멸절시켜서 자기가 유다와 겐 족속이 아닌 다른 민족을 쳤다는 사실이 탄로나지 않도록 합니다. 사실 다윗의 처신은 그리 떳떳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아기스를 속임으로써 사울의 추격을 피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들을 쳐서 멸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유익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아기스 왕의 신하로 여겨진 것은 굴욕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위치에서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인 이스라엘을 수호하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든지 최선을 다해 주어진 사명을 다한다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있어야 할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전염병 때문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었던 때도 있었고 직장 문제 때문에 주일을 지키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섬겨왔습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찾고 실천한, 실천하는 지혜로운 요셉 청년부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적용하겠습니다. 현재 나의 환경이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은 환경 속에 있는 영역에 있지는 않습니까? 그 영역 속에서도 다윗과 같이 마음의 중심을 지켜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